안녕하세요. 놀러온 고양이에요. 오늘은 오사카 전철 일일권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오사카에 가시는 많은 분들이 간사이 스루패스나 주유패스를 많이 구매하시는데요. 간사이 스루패스나 주유패스는 짧은 기간 동안 많은 곳을 돌아볼 때 효율적인 티켓입니다. 저처럼 장기간 오사카 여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비효율적인 티켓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오사카 여행을 하는 동안 매번 전철 티켓을 구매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부담이 되는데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사카는 전철 일일권이라는 것을 판매합니다. 지금 보이는 것이 오사카 전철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 기계인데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전철 티켓 금액만큼 동전을 투입하는 것입니다. 동전을 투입하고 나면은 기계 밑에 버튼에 빨간색으로 금액 표시가 나오는데요. 일회용 전철 티켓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자신의 목적지에 맞는 비용을 확인해서 그 비용에 맞는 버튼을 누르시면 일회용 티켓이 나옵니다. 전철 일일권의 경우에는 평일엔 오백 엔, 주말엔 육백 엔을 넣으셔야 합니다. 금액을 넣으시고 나면 지금 보이시는 이 버튼을 누르시고, 음, 제 손이 많이 방황을 하고 있네요. 저도 처음 구매하는 거라 좀 많이 헤맸어요. 지금 제 손가락을 가리키는 저 버튼, 저 버튼이 평일권을 구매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그 옆에 이 버튼이 주말권을 구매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 버튼을 누르시고 밑에 금액 표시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티켓이 나옵니다.